실학박물관도 어떻게 보면 방법을 찾고 있는 것일 수도 있고 지속되고 좋은 체계들을 만들어 놨는데 담당자들이 없어 사라지고 사라, 없어지면 또 이거는 또 달라질 수밖에 없거든요. 그러려면 지역에서 실제로 활동하고 있는 선생님들의 어떤 지속성들을 만들어내는 것, 지역사회와 우리에게 맞는 방식들로 실학박물관에게 요구하는 방식으로 제안을 하는 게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.
실학박물관하고 어떻게 연계를 해야 되지까지는 아직은 생각은 안, 구체적인 생각은 안 했는데, 일단 어, 좋은 건 이런 자리가 뭐 뜨문뜨문이라도 정례화되면 같은 고민을 하는 사람들이 여럿이서 같은 고민을 하게 되는 거잖아요.
십이월에 처음으로 다리를 건넜어요. 다리를 건너서 송촌리를 갔어요. 아. <laughs> 정작 가까운 그 남양주 거기 대교를 건너는 게 이렇게 어려웠었나 싶더라고요. 근데 그렇게 가지 않았던 이유 중에 하나도 문화적인 부분을 놓칠 수가 없더라고요. 자체적으로만으로도 극복하기 어려웠던 걸 여기서 일단 연결시켜서 이렇게 모이게 했다는 그 자체만으로도 일단 박물관에서 큰 연결을 해줬다는 생각도 들어요.
지역의 그 문화와 예술을 가지고 건너게 하는 거, 그게 이제부터 우리가 같이 고민을 해야 되는 주제가 아닐까.
선생님들 필요와 욕구, 그리고 선생님들 주변에 있는 연결되어 있는 연결자들, 커뮤니티들을 고려하면서 실학박물관이 더해졌을 때 우리가 이걸 더 힘받아서 할 수 있는 게 무엇일까에 대한 의견들을 조금 더 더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저는 모퉁이 놀이터에서 지역 작가들을 발굴해서 연결하는 역할을 조금 하고 계시다고 생각하는데, 지역의 굿즈를 관광객들이 찾아올 때 소개해주고 계시기도 하고, 교육해가지고 아이들이 만든 굿즈를 비치하시기도 했고, 그런 지점이 저는 좀 되게 흥미로웠거든요. 예술가들도 이게 단순히 알바가 아니라 내가 예술 활동을 할 때 어떤 영감을 더 얻을 수 있는 기회? 그런 걸로 그 장을 활용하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었거든요.
그 공간이 없었더라면 그걸 시도조차 해보지 못했을 거 아니에요. 그래서 어디 뭐 축제, 뭐 청소년 축제 할 때만 그냥 잠깐씩 그냥 보여주고 말고 그냥 아는 분들이 아 그래 이거 아이들이 만들었으니까 사줘야지 이게 아니라 같은 마그넷이 많은데도 아이들이 만든 것은 상품화나 대상화가 아니라 정말 경쟁력도 있지만 이 스토리를 산다는 생각을 저는 가지고서 접근을 했었거든요.
다, 다 모아서 이게 컨텐츠에서 축제 만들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이름도 한울골 너무 메리트 있잖아요. 동네에 너무 괜찮은 야외 공연장이 있어요. 그래서 옛날에 뭐 그걸 활용을 하셨대요. 그래서 뭐 영화제를 만들었다 그런
어쿠스틱 공연이 되게 어렵다라고 저는 알고 있거든요.
네, 이게 가능할 수 있어요.
저희 팀 자체가 사실 어쿠스틱 팀이긴 하거든요. 근데 진짜 어쿠스틱 아날로그는 아니에요. 왜냐면 기타만 가지고 할 수 있어야지 그래도 어, 어쿠스틱이라고 할 텐데 이렇게 전기를 꼭 갖고 가야 되는 지금 상황이긴 하거든요. 제가 피아노를 쳐야 되기 때문에.
정말 전기 없는 페스티벌이라는 컨셉을 가지고 하나의 페스티벌로 엮여진다면 예술과 사람이 연결될 수 있는 정말 작은 작은 자리들이 지역 곳곳에서도 음. 만들어질 수 있겠구나.
너무 재밌어 할 것 같기도 해요. 그런 어떤 혹독한 상황을 줘서 그 게임 안에 어떻게든 해내라고 하면은 그 뮤지션들은 아이디어가 생기고 그 안에서 할 수 있게 자기들이 구성을 다 바꿀 거기 때문에.
네. 네. 어, 그러면 그게 만약
여기서 선생님들이 좋은 프로그램을 열 때 음, 잠깐 한시적이라도 운영하는 작은 동고라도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고, 선주민, 이주, 이주민을 분리할 필요는 없지만 어, 모두가 편안하게 올 수 있다는 것이 가능할까라는 그 생각을 그때 했었고, 지금은 제 작업을 하느라 <laughs> 고민하고 있지는 않습니다.
좀 세대 간의 그런 교류들을 하고 싶었어요. 그 지역 토박이셔가지고 정류장 이름을 막 소개해줘요. 지역 왜 이게 몽달인지 아니 그래서 막 많이 죽어서 그 귀신의 이용하고 <laughs> 이런 게 너무 재밌어서 저는 이런 이야기들을 아이들한테 전해주고 싶은 거예요. 그러니까 원주민분들이 이제 돌아가시면 그게 끊기는 게 되는데 시간이 많이 이제 없다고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이게, 이게 없어지기 전에 그거를 계속 전승하고 또 다시 세대가 이어져서 재해석하고 이런 활동들을 좀 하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.
어, 거기에 농지가 어, 어떻게 있었다. 그리고 더 거슬러 올라가서는 시대별 그림들이 어. 있잖아요. 이런 거는 사실 용진정미소가 하기에는 조금 힘든 일이거든요. 실학박물관 정도에서 이런 것들을 기록하시는 것도 하나의 좀 과제가 되지 않을까.
지금 말씀하신 그 지역들 우리가 지금 몰랐다거나 이렇게 알아가야 하는 것들을 지역적인 보드게임처럼 이렇게 게임화하는 것도 되게 좋을 것 같다.
마을의 유래들을 이야기를 해주는 막 그런 이야기를 하니까 막 실실거리면서 듣게 되니까 뭐 실실학교라는 이름으로 <laughs> 나 실실거리면서 이게 같이 배우는 학교라고 하면 숨어있는 예술가들을 조명하는 어떤 인물 지도도 필요할 것 같고 절기를 따르는 길이라는 이름으로 좀 문화 자원들을 잘 표시해 놓는 또 하나의 문화 맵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.
오, 너무 재밌다.
이 지역의 어떤 진짜 이야기들을 좀 만날 수 있는 어, 그런 것들을 충분히 하실 수 있, 있지 않을까. 되게 실학과 이제 마을이 함께 결합되면서 뭔가 재미있는 어떤 양평만의 조안면만의 좀 문화들이 좀 만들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들이 좀 들었던 것 같아요.